잘 듣는 회원님들 안녕하세요. 말많은 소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렇게 또 잠깐 마음이 얼어버리는 그런 시기가 왔었어요. 얼마 전에. 물론 여러분들은 눈치채지 못하셨을 거예요. 저 또 인스타에서는 우리 반말할래 친구들 막 이런 거 하고, 또 여러분 기록 모임해요 하면서 막 기록 모임 열심히 모집해가지고 이렇게 막 운영하고, 뭐 에스엔에스로 보는 저는 너무나 바쁘고 예전과 다름없고 오히려 예전보다 뭐 조금 더 뭐 명랑한 이야기를 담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제 마음의 어두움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셨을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그럴 수도 있어요. 제 마음의 어두움이라고 해봤자 어, 누군가의 빛보다 <laughs> 밝을 수 있다. 그리고 내 마음의 밝음이라고 해봤자 누군가의 어두움보다 또 더 어두울 수도 있다. 뭐 행복, 뭐 불행 이런 거는 굉장히 다 상대적이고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또 나름 마음이 힘들었습니다. 올해 내내 이렇게 <laughs> 마음이 힘든 거야. 그 마음이 힘든 거에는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특별히 어떤 사건이나 어떤 사람이 저한테 영향을 미쳐서 제가 우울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우울의 원인을 찾는 거, 좀 힘든 원인을 찾는 거는 저한테는 별로 의미가 없는 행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무엇을 했냐? 네, 해결 <laughs> 방법을 찾았죠. 난 T니까. 제가 우울하다고 그거를 토로하려고 영상을 켠 게 아니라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제 자존감 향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몇 가지 습관들을 공유하려고 오늘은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. 첫 번째는 바로 비난의 말을 아예 듣지 않는 겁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이고 너무 낙관적이고 낙천적인 사람들 있죠? 그런 사람들은 사실 자존감이 깎여서 고생하는 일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보통 저처럼 좀 외부 자극에 예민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의심이 있고 좀 자기 검열이 심하고 외부 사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내가 내는 성과에 따라서 좀 자존감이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이미 남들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이미 나 스스로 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잣대로 이미 나 자신을 판단하고 계실 거고, 무의식 중에 스스로에게 굉장히 아프고 좌절감을 주는 말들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. 이거 봐, 나 안 될 줄 알았다니까? 이렇게 말로 내뱉진 않겠지만 속으로 아, 또 안 됐네. 역시 난 안 되는 건가? 아, 난 역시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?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사실 내가 나한테 주문을 걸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스스로 누가 뭐라고 나한테 하지 않아도 그냥 상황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나는 나 자신을 굉장히 잘 거르고 있는 굉장히 촘촘한 걸음망이기 때문에 누구의 비난 섞인 말이 필요 없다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제 되게 나쁜 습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이거는 되게 친한 언니가 지적을 해준 건데, 저는 저에 대해서 어, 나쁘게 말하는 사람의 말에만 귀를 기울인대요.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칭찬을 어, 뭐 많이 듣잖아요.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우 뭐 이렇게 일도 잘하고 계시고, 어우 막 너무 멋있고 어, 이렇게 막 이런 칭찬을 들으면 그냥 아, 되게 할 말이 없어서 의뢰하는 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뭐 기분은 좋은데 그냥 저 얘기를 듣는다고 뭐 나한테 뭐가 있나? 그냥 하나마나 한 말 아닌가? 이렇게 좀 꼬인 마음으로 칭찬을 듣는 경향이 있어요. 반면에 비난 섞인 말을 들으면 저는 뇌가 반짝하는 거예요. 내가 이 사람이 지적한 이 부분만 고치면 어, 더 성장할 수 있는 거네? 하면서 미처 내가 보지 못했던 어떤 나의 약점을 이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좋다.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그 비난의 말을 나에게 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 말에 무게를 실을 필요가 있나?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저는 진짜로 이기적인 이유로 그 비난을 좋게 들었던 거예요. 그냥 난 내가 더 잘 되고 싶고 더 향상되고 싶은데 내가 미처 못 봤던 단점을 이 사람이 말해주니까 좋다 이런 마음이었지만 실제로는 그런 말에만 제가 너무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거죠. 그런 말만 쏙쏙 들으니까 그냥 제 무의식 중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은 사람들은 나를 다 안 좋게 평가하고 있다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 제가 무언가를 시작할 때 어, 누군가가 비난하지 않을까? 누군가 비웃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생각을 왜 하고 있겠어요? 세상이 나를 좀 적대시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시작할 때 남들의 눈이 두려운 거잖아요. 만약에 제가 역으로 아, 모든 사람들은 날 다 귀여워해, 모든 사람들이 다 날 축복해, 모든 사람들이 다 날 칭찬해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무엇을 할 때도 어, 이거 하면 또 칭찬받지 않을까? 어, 이거 하면 또 사람들이 좋아해 주지 않을까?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지 않았을까요? 제가 제 자신을 너무 과신하고 좀 너무 자만한 사람이 될지언정 여기서 더 깎아먹으면 남는 자존감이 없겠다 싶어서 제가 결정한 게 그냥 외부의 모든 나쁜 말을 다 차단하는 겁니다. 그게 근거가 있든 없든 나 나쁜 거는 내가 제일 잘 알아. 그러니까 너희가 굳이 말해줄 필요 없어 라는 마인드로 그냥 다 차단을 해버렸어요. 그랬더니 세상이 나를 보는 눈이 생각보다 관대했었는데 내가 그걸 몰랐었나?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노력하는 게 외모를 가꾸려고 되게 노력했어요. 제가 올해 목표가 어, 외적으로도 조금 향상된 모습의 내가 되는 거였어요. 물론 이제 조금 더 날씬하고 핏하고 이렇게 되고 싶었지만 그건 이제 이미 십이월 <laughs> 말이고 이제 실패했고요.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이 아닐 때 저는 굉장히 의욕이 없어진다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. 저는 제가 예쁜 게 좋아요. 그냥 거울 볼 때도 막 꼬질꼬질하고 그런 거보다 그냥 머리 좀 드라이도 하고 피부 관리도 많이 해가지고 피부도 좋고 그냥 운동해가지고 몸도 조금 더 이렇게 약간 딱 이렇게 탄탄해지고 그런 제 모습이 너무 좋거든요. 지나친 외모 강박이나 집착이 나쁘다는 거지 저는 그냥 인간이 아름다워지고 싶은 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욕구이자 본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외모를 좀 가꾸기로 하고 뭐 다른 거 관리하기 좀 어려우니까 옷 같은 것 좀 열심히 골라가지고 사기도 하고, 특히나 저는 외모가 이렇게 외부로 보여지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화장하고 예쁜 옷 입고 어디에서 예쁘게 사진 찍고 그런 것들이 제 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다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사진첩을 보는데 그냥 기분이 좋아. 예쁜 나의 모습들이 이렇게 남아있으니까. 그리고 또 연결되어서 제가 또 한 게 남들이 나에게 하는 외모 칭찬을 다 믿기로 했어요. <laughs> 옛날에는 막 누가 어 얼굴이 어떻게 그렇게 작으세요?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니요, 저 그냥 어깨가 넓어서 그렇지 얼굴 그렇게 작지 않아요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아 나 그냥 얼굴 작아 보이나 보다, 얼굴 작은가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모든 거에 다 긍정하기로 했어요. 좀 공주병이 될 수도 있지만 사실 좀 공주병이 돼도 돼요. 사실 정신건강에는 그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. 말투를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말 많은 소녀에서 저를 만날 때는 어떻게 보면 조금 차분하고 뭐 또박또박하고 조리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물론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. 그런 면이 있기는 하지만 실생활에서의 저는 비속어, 욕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씁니다. 뭔가 내 감정을 다 담으려면은 욕이 빠지면 약간 조금 아쉬운 느낌? 꼭 독하고 정확하고 촌철살인인 말로 사람을 대할 필요는 없는 건데 저에게는 짧고 강력한 말로 정확하게 메시지를 남겨야 된다, 이런 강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어, 처음 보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사람이 되게 다 제각각이다 보니 선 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초장에 말을 좀 세게 해버리면 선을 잘 안 넘더라고요. 그래서 기선을 <laughs> 제압하기 위해서 약간 좀 말을 세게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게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또 이렇게 심신이 약해지니까 약간은 느껴지더라고요. 말을 세게 하면 집에 와서 계속 그게 좀 남잖아요. 아, 이 말에서 저 사람이 상처받았나? 어, 이 말은 좀 너무했나? 아, 내가 이렇게까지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말이 너무 나가버렸네? 이런 후회들 한 적 있지 않으세요? 저 역시도 그런 후회를 되게 많이 했었고 그게 또 대인관계에서 저를 굉장히 위축되게 만들고 항상 뭔가 후회가 남게 만들더라고요. 그것 역시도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좀 말투를 고쳐먹기로 했어요. 최대한 예쁘고 정중하고 나이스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옛날에는 좀 센 표현으로 나이스하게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은 그냥 이 모든 거를 굉장히 상세하게 잘 풀어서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이렇게 조목조목 차분하게 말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상대방에게도 나는 항상 나이스한 태도로 말을 한다, 이제 이게 딱 디폴트가 되다 보니까 누구를 만나고 집에 와서도 후회하는 일이 굉장히 줄어들더라고요. 내가 한 일에 대해서, 내가 한 말에 대해서 후회가 줄어드니까 내가 나 자신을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원망할 일도 적어지는 거죠. 제가 요즘에 기록을 뭘 하게 되니까 종이에 뭘 이렇게 자꾸 끄적이게 되는데, 종이에 끄적이다 보면 뭐가 좋냐면요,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면 이게 논리관계가 정확하게 정리가 안 되는 생각들이 있어요. 근데 글로 쓰다 보면 글로 쓴 걸 내가 다시 읽고 이것도 논리적인 판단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좀 생각으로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논리적으로 내 생각을 좀 정리를 할 수 있게 돼요. 그 논리적으로 뭘 정리를 하냐면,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고정관념들을 찾아내고 그걸 깨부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. 아, 사람들을 뭐 만나고 싶은데 내가 카톡을 자주 보내거나 자주 연락을 하거나 이 사람을 너무 자주 보면 이 사람 나한테 질릴 거야. 이게 저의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이었는데 어, 진짜 그래서 누군가가 나한테 질려서 내가 상처받았던 기록이 있나? 없거든요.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연락을 자주 하거나 자주 보자고 했을 때 내가 너무너무 싫었던 경험이 있나? 그 사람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자주 보자는 그 이유만으로 싫어진 적이 있나? 없거든요. 그냥 이거는 내가 으레 어, 이 사람이 날 좀 불편해하지 않을까라는 과한 배려 및 자기 비하에서 이런 생각이 나왔고 이게 그냥 저에게 고정관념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거 그냥 깨부수는 거. 그러다 보면 저를 좀 짓누르고 옥죄고 있었던 생각들도 많이 사라질 것 같아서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습관들이 사실은 하나예요. 제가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버리고 그 자리를 긍정으로 채우는 거. 그냥 굉장히 단순한 원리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하루 하고 삼 일 하고 막 일주일 하고 이랬는데 벌써 그냥 제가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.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고 의지가 생기더라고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나를 구할 수 있는 건 나 자신뿐이다 라는 말이에요. 어떤 특별한 사람이 와서 특별한 상황이 닥쳐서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는 나를 꺼내주는 일은 없어요. 스스로 문제점을 찾고 스스로에게 좋은 양분을 주면서 스스로를 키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모두 잘 자요.